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태훈입니다. 자, 오늘 펩트론이 약간 하락을 최근에 이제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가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장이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 외 체크하시게 되면은 아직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어요. 이제 우리 여러분들 가장 많이 이제 궁금하시고 불안하신 게 상승 추세 속에 있었어요. 근데 이제 추세선을 이탈하고 120일 이평선이거든요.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있어. 그러면은 우리가 충분히 예상을 했던 흐름이긴 하지만 이게 오늘의 이 반등세가 지속적으로 내일도 내일 모레도 이어질 것이냐, 아니면은 힘이 약하니까 다시 하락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이냐, 이게 여러분들 가장 많이 궁금하시고, 그리고 하락 도대체 왜 하느냐, 그죠? 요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고 많이 대응을 준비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이제 하락을 하는데 뭐 이제 안티, 찬티분들 말씀하시는 게 다 달라요. 근데 안티분들 말씀하시는 것 중에서 하나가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은 끝났다. 이거는 성사가 안 됐어. 실패한 거니까 떨어지고 있는 거야. 내 이럴 줄 알았어. 이런 말 하는 이제 안티분들이 막 늘어나고 있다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주가가 떨어지니까 그 말에 더 힘이 실리고 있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얘네가 매도를 하니까, 외인과 기관 애들이 매도를 하니까 그게 더 신경 쓰이고 많이 들리고, 그죠? 예, 불을 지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의 불안 심리가 지금도 시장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진짜 그럴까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보고요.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대응을 하며, 그게 맞다고 하면은 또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좋을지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데, 저는 여러분들 대놓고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120일 이평선 반등 나올 거, 그죠? 개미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심리적 지지 구간입니다. 대놓고 깰 가능성 크다고 봐요. 그러면은 망했냐? 아니죠. 자, 8만원 구간입니다. 떨어지게 되면은 8만원 구간이에요. 예, 요 구간에서 저는 강한 매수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봐서 매수를 잡아가지고 펩트론 저도 지금 손실 중이죠. 근데 뭐예요? HLB 토모큐브 이제 수익 중에 있는데 펩트론 이거 10% 들어갔어요. 8만원 오면은 저는 이제 우리 여러분들 투명하게 보여드리죠. 같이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똑같이 추가 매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수익을 굉장히 좋게 봤던 게 뭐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죠. 그죠?
자, 이때쯤일 거예요. 한 12월 27일인가? 예, 그때쯤일 텐데 맞죠? 12월 27일 날 레인보우 로보틱스 해가지고 들어가서 수익을 아주 좋게 봤던, 예, 그때처럼 우리가 또 똑같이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랑 소통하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다시 한 번 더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저랑 소통을 아직 안 하시는 분들은, 예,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010-4010-3663번이에요. 여기에다가 레인보우 뭐 이제 종목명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그게 아니라 펩트론이니까 그냥 펩 한 글자만 저한테 남겨주시면 되고요. 남겨주신 분들은 일단은 첫 번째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우리가 시장의 주도주를 매매를 하는 게 맞습니다. 어쩐 때든. 그래서 시장도 불안정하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현재 대선주, 그다음에 스타게이트, 그다음에 AI 관련주 이런 식으로 가는 게 가장 비중이 커요. 그게 더 안정적이고요. 예, 그래서 하여튼 지금 오리엔트 우리가 한번 나갔었다가 그다음에 최근에 얘네가 좀 갔잖아요. 그래서 좋은 수익을 봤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도 있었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예, 요거 일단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면은 여러분들 입장하셔가지고, 예, 문자로 보내드리든지 여기서 알려드리는 대로 매매만 제대로, 예, 매수매도 들어가시면은 수익 충분히 볼 수 있으니까 그대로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예, 그리고 이 번호를 꼭 기억을 하시거나 저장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 예, 놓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꼭 이 번호 4010-3663번 기억을 해주시길 바라고 저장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펩트론도 그러니까 조만간 타점이 나간다라는 거예요. 이게 막상 저는 8만 원 구간이란 말씀을 드렸지만 그때 상황이 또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상황 보고 실시간으로 대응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꼭 이제 확인하시고 매매에 들어가는 게 맞는데, 그럼 저는 왜 매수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지 설명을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우리 최근에 이 펩트론 나오는 내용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그럼 현재 주가 반영되고 있는 내용은 일라이 릴리밖에 없습니다. 그럼 일라이 릴리와 현재 평가 계약은 체결이 됐어요. 그 다음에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게 본계약입니다. 이게 바로 기술 이전 계약, 라이센스 아웃을 기다리고 있고요. 이게 끝이 아니라 공동 개발을 또 하는 단계가 있고요. 끝이 아니라 상용화까지 해야 돼요. 그죠? 그럼 생각보다 좀 더 오래 걸리겠네. 이거까지 하면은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겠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고요. 이런 단계를 거치고 있으면서 누가 더 빨리 내놓고 누가 더 완성도가 높은지에 따라서 경쟁을 하는 게 누구죠? 노보노디스크예요.
그죠? 그럼 현재 노보노디스크와 경쟁을 하고 있는 일라이 릴리도 여기 회사랑 해봤다가 저기랑 해봤다가 저기랑 해봤다가 얘네 돈으로 지금 펩트론이 개발하고 있고 연구하고 있는데 돈도 쓰면서 시간과 돈을 그렇게 막 쓸 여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애초에 꽤 됐어요. 이때부터인데 우리 펩트론이 기술 이전 경험자를 채용 공고를 올렸죠. 꽤 됐습니다. 몇 달 전 됐어요. 그리고 일라이 릴리도 서울에서 일할 사람 이거를 채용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채용 공고가 올라온 지가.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몇 년, 자, 14개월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있었죠. 최호열 대표가 14개월 임상 일상 의미 없다. 중간에도 기술 이전 계약 체결 가능성 열어둬야 된다. 무조건 가능하다. 최호열 대표가 대놓고 말을 했죠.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몇 년 뒤에 채용을 해서 쓸 사람을 벌써 채용을 하나요? 아니죠. 몇 개월이죠. 최소한. 몇 개월이고 바로 쓰던가. 그럼 이 사람 들어왔어. 교육시키고 뭐 인수인계하고 어쩌고저쩌고 한 다음에 바로 하는 게 뭐야? 몇 개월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엄민영 이제 리포트도 대놓고 올렸죠. 원래 그런 기간에 날짜를 대놓고 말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틀릴 수가 있으니까. 근데 이번 연도 상반기 대놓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대놓고. 그럼 벌써 3월이에요. 얘네도 서두르는 중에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이제 결과가 조만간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여러 가지 우리가 퍼즐을 맞춰봤습니다. 이제 얘네 릴리와 그리고 뭐 이제 올릭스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러 가지 퍼즐을 맞춰봤을 때 이제 우리 펩트론 릴리와 일라이 릴리와의 이제 기술 이전 계약 체결 가능성은 굉장히 많이 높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 기술 이전 계약 체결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면은 현재 얘네가 올릭스 살 걸 이거 억울하신 분들 있잖아요. 의미가 없어져요. 일라이 릴리가 하고 있는 비만 치료제가 1, 2, 3, 4, 5, 6, 7번이 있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그 중에 하나를 올릭스가 계약 체결한 거예요. 그게 1,000억이다. 날아가고 있죠. 아, 너무 아까워. 얘 살 걸. 그렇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 펩트론은 여러분들 조 단위의 계약이 체결될 예정이고 이런 내용들 다 여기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들어와서 이제 읽어보시면 돼요. 검색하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펩트론이 하고 있는 스마트 데포라고 하는 것이 있어. 이게 약이에요? 아니에요. 주머니에요, 주머니. 케이스입니다. 즉 무슨 말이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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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되고요. 일라이 릴리가 아니라 다른 회사랑도 지금 병용 확장성이 높다. 가능하다. 나와주고 있죠. 그러면은 이런 호재들은 지금 반영이 되고 있어요? 아무것도 안 되고 있다는 말이에요. 왜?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 체결로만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자, 해결했어. 성공적이야. 긍정적인 결과 나왔어. 그럼 뭐예요? 미친 듯한 그동안 반영 안 되던 상승이 나올 거고요. 제2의 알테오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비만 치료제 시장은 2030년 기준입니다. 600조 바라보고 있어요. 알테오젠 항암 치료제 500조예요. 500조. 근데 600조 더 상승할 거거든요. 왜? 자, 지금 이 일론 머스크가 굉장한 마케팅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걔가 하는 말이 뭐예요? 이거 건강보험에 적용을 해야 된다. 왜? 비만만 제대로 잡아도 심혈관, 지방간, 치매, 난임, 우울증, 파킨슨, 고혈압, 당뇨, 기타 등등등등 이걸 잡을 수가 있다. 그럼 우리 다 한국 사람들을 관점으로 바라보시면 안 되고 일단 미국을 생각해 봐야 돼요. 그 비만의 정도와 인구수를 생각해 보면은 이게 개념이 다르죠. WHO에서 말을 합니다. 약 10억 명이 비만이라 말을 하고 있어요. 10억 명이. 지금 기준이에요. 이거 2024년 기준이에요. 2030년 기준으로는 이제 비만 치료제가 이런 것까지도 다 해결이 가능하다가 될 거고요. 현재 덴마크 GDP의 50%를 책임지고 있는 게 누구죠? 노보노디스크예요. 노보노디스크. 이 정도 규모라는 겁니다. 뭐 제2 알테오젠? 네, 아니죠. 알테오젠을 뛰어넘을 수밖에 없다. 노보노디스크, 자, 트럼프가 그린란드 내가 가질래. 안 줘? 관세 때린다? 이러고 있어요, 지금. 우리 이제 릴리한테 긍정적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우리 여러분들 펩트론에 대한 이거는 지금 이 하락이 나오는 거는 당연하다고 보는 게 맞아요. 긍정적인 결과가 나와. 그럼 누가 털립니까? 어떤 개미들이 털립니까? 그리고 더 큰 상승을 위해서는 이렇게 힘을 모아가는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의 기간이 안 나올래 안 나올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하방으로 바라보시는 게 맞는데, 거래량을 보시면은 26만 주, 20만 주, 37만 주, 30만 주 하락에 대한 의미가 없습니다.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천천히 떨어지다가 다시 이런 매수세 거래량 들어오면은 그냥 소화가 가능한 정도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는 얘네가 과거에도 보시면은 요런 구간이죠. 4만 원 구간입니다. 여기에서 딛고 다시는 아래로 떨어지지 않죠. level up 구간이 있었어요. 그럼 지금은 여러분들 8만 원 구간입니다. 8만 원까지 안 가더라도 하여튼 8만 원 구간 여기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은 굉장히 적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또 여기 어디예요? 이때처럼 level up 구간이 될 겁니다. 다시는 이 아래로 앞자리가 8이야? 매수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이제는 칼같이 잡아가야 되는데 얘네가 어떻게 움직일지 몰라요. 여기까지 왔다가 또 더 깼다가 갈지 아니면은 요런 구간이 있으면은 여기를 딛지 않고 가든지 갑자기 자리를 주지 않는 팡 이런 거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며 어떻게 잡아가야지 내가 가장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까? 예, 이게 가장 중요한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일라이릴리랑 계약 체결이 안 됐어. 기관 애들이 그거 알고 있어. 거래량 이런 식으로 안 나와요. 뚝뚝 떨어지고 이제 점하 점하 이런 식으로 가야지. 뉴스 나온 다음에. 예, 그러니까 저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려요. 꼭 기회를 잡아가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런 것은 역시나 이제 우리가 소통방이든 혹은 이런 문자의 형태든 칼같이 진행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이 번호를 꼭 기억하시거나 저장하셔가지고 예, 놓치지 마시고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펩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이런 거는 당연하게도 문자 사이트 뭐 이런 거 쓰고 있지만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은 받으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무료로 진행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제가 직접 만든 매수와 매도 지표인데 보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아까 12월 27일 날 우리가 타점을 잡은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건 다른 형태의 방법으로 타점을 잡은 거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매수, 매집 지표가 3개에서 4개 이상 뜨고 큰 상승이 날아가요. 매도 지표가 뜹니다. 매도를 하고요. 그죠? 그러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겠지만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종목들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 거예요. 자, HLB 눌러볼게요. 여기서 매수 매도 지표가 매수 매집 지표가 떴고 이 구간에서 파이널 리뷰였죠. 매도 지표가 떴습니다. 저와 소통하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당연히 이 지표가 뜨면 약속한 게 있죠. 이 지표, 매도 지표가 뜨면은 50% 매도를 하고 보자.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50 남겨놓자. 하지만 매도는 무조건 하고 보자라는 거예요. 왜? 하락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으니까. 요대로만 진행해도 우리가 물리는 일은 없어요. 절대로. 물리는 일은 이 지표가 떴는데 매수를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매도를 안 하니까 물리는 거고요. 그죠? 요대로만 진행하면은 물리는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HLB 말고도 다른 종목에 대해서도 설명을 다 드리고 보여드리긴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매수 들어가는 건 쉬워요. 그죠? 하지만 매도를 안 하면은 이거는 좀 안 좋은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매도 지표에 대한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이 지표 제가 어떻게 설정하는지 전부 알려드릴 건데 가져가신 분들 매도 지표가 떴다. 일단은 무조건 50% 매도를 하시고 시장을 바라보시다가 추가 대응 들어가시는 게 맞고요. 매수 지표가 떴어. 무조건 매수를 하냐? 아니죠. 그때 상황과 종목과 거래량과 모든 것을 좀 참고를 하는데 요런 타점이 떴어. 그러면은 좋은 구간이구나. 뭐 이상한 종목인데 요게 떴어. 그건 아니다. 제가 이 기준에 대해서도 추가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우리 소통하는 유일한 방법인 여기 보이시는 번호 있죠? 010-4010-3663번 여기에다가 저한테 지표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저 지표에 대한 수식을 먼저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수식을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요거를 누르신 다음에 바로 창이 뜨죠. 신호 검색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 검색식 명은 이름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짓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보내드린 수식 붙여넣기를 여기다가 해주신 다음에 지표 변수 아무거나 이제 이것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은 바로 저처럼 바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옆에다가 저는 세력의 매도 지표, 매집 지표 이렇게 했으니까 더블 클릭하시면은 바로 사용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다들 너무나도 잘 아시는 종목이죠. 카카오입니다. 매수와 매집 지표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했어요. 매도 지표도 엄청나게 많이 떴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보여드리면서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자, 여러분들 아까도 강조를 드렸죠. 매수 지표가 떴을 때 매수를 해서 모아가면서 기다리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단타도 가능합니다. 종목에 따라서. 그런데 이거 떴을 때 이때 이 종목 뭐였죠? 카카오? 국민주였습니다. 월급 받으면은 적금 대신에 얘를 사는 게 여러분들 다 국룰이었어요. 삼성전자랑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똑같이 여러분들 제발 매도합시다. 제발 매도합시다. 그래서 50 매도합시다를 제가 목이 터져라. 제발 제발 매도합시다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더 올라가잖아요. 욕을 조금 먹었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 그래도 매수는 금지다. 하지 마셔라.
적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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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매수, 매수. 그죠? 들어갔죠? 그러고 나서 떨어지는 거야. 다시 올라갑니다. 보세요. 다시 올라가잖아. 재벌 매도합시다. 그리고 어떻게 했죠, 여러분들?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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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타기 끝났어요. 얘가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저는 2025년이고요. 2021년도입니다. 여기가. 여러분들 저한테 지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가져갈 수가 있는데 어떻게 이걸 활용하냐에 따라서 결과는 천지 차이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매도 지표가 떴다. 50%만 매도하자. 그리고 이거 떴을 때 매수만 안 해도 물리는 일은 없다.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자꾸 내가 고점에 매수를 하고 고점에 매도를 못해. 예, 나는 좀 제대로 된 판단이 이런 거 딱 누가 확실하게 정답을 알려줄 때 잘 되고 누가 정답이라고 딱 알려줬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러신 분들은 아까 보여드렸던 여기 010-4010-3663번으로 지표 두 글자만 남기시면은 제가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가져가시면 돼요.